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박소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인천 자월도 인근 해상에서 기름을 싣고 가던 운반선이 폭발했습니다. 선원 5명이 숨지고 6명이 실종됐습니다. 15일 오전 인천 옹진군 자월도 북방 3마일 해상에서 4,000톤급 기름 운반선이 폭발해 선원 16명 가운데 5명이 숨지고 6명이 실종됐습니다. 사고가 난 부산 선적 4,000톤급 기름 운반선 두라 3호는 폭발 충격으로 크게 파손돼 반쯤 침몰해 있는 상태로 배에는 벙커 CU 80톤과 경유 40톤이 남아있었지만 기름이 바다로 유출되지는 않았습니다. 두라 3호 선사 측은 기름 탱크에서 유증기를 빼던 중 폭발 사고가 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고, 해경도 빈 기름 탱크에 남아있던 유증기가 불꽃에 닿아 폭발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항해사 21살 이진수 씨와 미얀마인 38살 땡나인원 씨, 32살 묘민자우 씨, 그리고 시신이 훼손돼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2명이 숨졌으며 22살 이종환 씨 등 6명은 실종됐습니다. 15일 새벽 포항의 전통시장에서 불이 나 잠자던 50대 부부가 숨졌습니다. 15일 새벽 포항시 대신동 북부시장에 있는 한 상가 건물의 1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포항 북부소방서는 다른 상가로 불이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소방차 등 차량 22대와 소방관 180여 명을 투입해 화재 진화에 나섰고 1시간 만에 불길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상가 건물 2층에서 58살 이모 씨, 59살 안모 씨 부부가 숨진 채 발견됐고 불을 끄던 상인 81살 구모 씨는 얼굴 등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상가 점포도 5곳을 태워 9,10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은 이 씨 부부가 자신들의 방에서 잠을 자다 유독가스에 질식돼 숨진 것으로 보고 있으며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명숙 전 총리가 민주통합당 당대표로 선출되면서 정당 사상 처음으로 여야 모두 여성 사령탑을 두게 됐습니다. 민주통합당의 새 대표에 한명숙 전 총리가 선출됐습니다. 대의원 현장 투표 30%, 시민 당원 투표 70%를 합산한 결과 각종 투표에서 모두 1위를 차지하며 최종 득표율 24.05%를 기록했습니다. 참여정부 국무총리와 노무현 재단 이사장을 지낸 한 대표는 검찰 수사와 재작년 서울시장 선거 낙선이라는 난관을 극복하고 제1야당 대표로 복귀했습니다. 2위는 지지율 16.68%를 얻은 문성근 후보가, 3위는 15.74%를 얻은 박영선 후보가 차지하며 최고위원으로 선출됐습니다.
박지원, 이인영, 김부겸 후보도 뒤를 이어 최고위원으로 당 지도부에 입성했습니다. 당 대표 선거에 처음 도입된 모바일 투표는 84.4%의 높은 투표율을 기록해 젊은 층의 높은 참여를 이끌어내는 등 성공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명숙 신임 대표는 총선기획단을 발족하고 이달 중에 공천심사위원회를 구성하는 등 당을 총선 체제로 전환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공천혁명을 통해 밀실공천, 계파공천, 실세공천은 끝장내겠다며 전략공천과 완전 국민참여 경선을 통해 공천권을 국민들에게 돌려주겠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정책 노선은 진보적인 보편적 복지와 서민, 노동계층 중심의 정책이 강조되며 특히 한미 FTA 폐기와 검찰개혁 요구에도 힘이 실릴 전망입니다. 한명숙 신임 대표는 서울 마장동 축산물 시장 방문과 국립현충원 참배를 첫 일정으로 당 대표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한나라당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4월 총선에 불출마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나라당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4월 총선 불출마를 결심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박 비대위원장은 설 연휴 직후 이 같은 입장을 선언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이며 이에 따라 한나라당 내 인적 쇄신이 급물살을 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 친박계 의원은 돈봉투 등으로 한나라당이 위기를 맞이한 만큼 박 비대위원장이 지역구 출마를 포기하고 당 차원의 쇄신을 이끌어주길 원하는 것이 친박계 분위기라고 설명했습니다. 박 비대위원장은 불출마에 대해 지역구민과의 약속이라며 부정적 입장이었지만 최근 한나라당 구성원이 가진 일체의 기득권을 배제하겠다고 밝힌 바 있어 4월 총선 승리를 위한 불출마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여권의 한 관계자는 박 전 대표의 불출마 선언은 한나라당의 서울 및 수도권 강세 지역과 텃밭인 영남에서 대대적인 물갈이 등 인적 쇄신을 이끌어 나갈 기폭제가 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전통시장에서 설 차례용품을 사면 대형마트보다 20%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청에서 전통시장과 대형마트를 36곳씩 조사한 결과 4인 가족을 기준으로 전통시장에서는 차례용품 비용이 평균 20만 1,600원, 대형마트에서는 25만 1,100원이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대상 22개 품목 가운데 고사리, 쇠고기와 생닭 등 20개 품목이 저렴했고 채소와 고기값이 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전통시장에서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하면 현금으로 살 때보다 3% 할인을 받을 수 있어 저렴하게 물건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청 관계자는 설명절을 맞아 전통시장 이용과 온누리 상품권의 적극적인 구매를 당부했습니다.
대구 동화사에 금괴가 묻혀있다고 주장한 탈북자가 금괴 발굴을 위한 현상변경 허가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대구 동구청은 금괴가 묻혔다고 주장하고 있는 탈북자 김모 씨의 지인들이 구청을 찾아 동화사의 동의서가 포함된 현상변경 허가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9교구 본사인 동화사 경내는 문화재 보호구역인데다 금괴가 묻혀있는 곳이 대웅전 기단 주변이라 문화재청의 허가가 없으면 임의로 발굴 작업을 하지 못합니다. 현상 변경 허가 신청서는 동구청이 대구시청 담당 부서에 통보한 뒤 문화재청으로 전달하게 되며 관련 전문가가 현지 조사 등을 거쳐 문화재위원회 건축분과위원회가 허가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오늘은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7도까지 올라 대구 경북지방 낮 동안에는 비교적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일교차가 큰 날씨가 계속되니 건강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월 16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